네, 안녕하세요. 어, 지금 오늘은 이제 정선에서 이제 다시 서울로 돌아가는 날이고요. 어, 숙소 촬영을 못해서 다들 저 짐 정리하고 나간 다음에 지금 혼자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일단 하이캐슬은 그 만들어진 지가 한 십 년 정도밖에 안 된 좀 신축 리조트이기 때문에 시설 자체는 좀 깨끗한 편이고, 그 다음에 뭐 이것저것 편의성을 고려하기 위해서 신경 쓴 부분들은 있는데 생각보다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불편한 부분들이 있어요. 얘를 뭐 일단은 뭐 소개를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려볼게요. 어, 일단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딱 보시듯이 제일 작은 방이 있습니다. 제일 작은 방은 말 그대로 진짜 제일 작은 방이고요. 평수로는 한 한 평 내지 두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여기서 잠을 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좀 가족 인원들이 좀 잘 수 있는 평수 한 제가 봤을 때 한 대여섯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대여섯 평 정도 되고, 아 참 여기가 전 여기가 사십 평대 콘도거든요. 그런데 방이 세 개에 화장실 두 개예요. 그래서 이쪽은 큰 방, 안방, 침대방이고요. 침대방 옆에 괜찮은 점은 화장실이 있습니다. 그래서 화장실이 있어서 화장실도 월풀이 있어요. 월풀이 있어서 근데 월풀이 동작은 안 하더라고요. 어쨌든 그래도 보시면 바깥을 보면서 어, 몸을 담글 수 있다는 점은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지금 전망이 그 강원랜드 방향이거든요. 저 멀리 보이는 저 건물이 강원랜드예요. 강원랜드라 강원랜드 전망을 만들기 위해서 서향으로 만들었더라고요. 서향이라서 조금 햇볕이 없어요. 그러니까 겨-, 여름에는 너무 덥지 않아서 좋-, 좋긴 한데 습기가 있어서 좀 눅눅한 느낌은 간혹 있습니다. 베란다도 생각보다는 뭐 깔끔하게 돼 있고 괜찮습니다. 티비도 있고요. 자, 보시면 식탁도 있는데 식탁에 뭐 밥솥도 있고 포-, 전기 포트도 있고 있는데 주방이 보시면은 깔끔하게 보여지게 하기 위해서 주방을 마치 옷장처럼 이렇게 숨겨놨습니다. 주방을 숨겨놨는데 이게 양날의 검이에요. 주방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요 칸막이 때문에 굉장히 요리하기도 불편하고 그 다음에 식탁으로 음식을 전달하는 것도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. 네, 저희 어머니께서 너무 불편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만약에 요 주방을 아예 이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이다 그러면 마치 옷, 옷장처럼 깔끔하게 이렇게 숨겨둘 수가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열면은 또 냉장고도 있고요. 네, 불편한 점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나름 신경은 썼지만, 깔끔해 보이려고 신경은 썼지만 이렇게 그 오히려 독이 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과, 그리고 여기가 그 공간이 사십 평대인데 비해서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까지 넣었다 보니까 공간 활용을 좀 최대로 하려고 여닫이문을 하지 않고 이렇게 미닫이문을 만들어 놨어요. 근데 미닫이문을 만들어 놨는데 방에도 그렇고 화장실도 그렇고 보시면 다 미닫이문입니다. 다 미닫이문이라 뭐 공간 활용은 뭐 불편하지 않은데 보시면 잠금 장치가 하나도 없습니다. 잠금 장치가 일도 없어서, 예, 잠금 장치가 없어요. 잠금 장치가 없어서 이 메인 화장실도 그렇고 요 안방에 있는 여기도 마찬가지고 두 군데 다 미닫이문인데 두 군데 다 없습니다. 안, 그, 걸, 거리하는 부분이 없어서 그러다 보니까 프라이버시가 전혀 보장이 안 돼요. 게다가 올 뿌리는 데는 안에가 이렇게 비치게 돼 있어서 약간 여러 가족이 와가지고서 생활하는 거는 조금은 프라이버시 문제가 좀 있다, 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뭐 그래도 전체적으로 집안 자체는 깨끗하니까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사십 평형 프리미엄으로 예약을 하시면 되고요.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